보여주십시오. 뭐, 아, 나만?
사장님만 살짝 보여줘, 저기 있어. 음.
자, 이걸로 못 찍, 아, 기죽을까봐?
다른 분들 키 보면 좀 그래.
알겠습니다.
잠깐만.
우와!
진짜 장난 아니지?
우와!
본 적 있어요?
우와! 자,
사자를 왜 놔줘, 이거 지금 사자 됐어. 장난 아니지, 장난 아니지, 진짜?
잠깐만, 장난, 지금 이거, 이거 진짜 장난 아니고, 장난 아니고, 잠깐만, 미치겠다, 이거.
나 잉어인 줄 알았다니까, 진짜로. 장난 아니지, 대박이지. 장난 아니지, 진짜. 미치겠지, 진짜. 나도 미친 줄 알았어.
잠깐만. 이게, 이거, 이거 사자 계측 해야 된다.
진짜 나 잉어인 줄 알았다니까, 아까.
계측기 없어요?
야, 이거 개잡기 없어, 지금. 우리 이게 사자 조금 넘는 것 같아.
이거 사, 두 뼘, 두 뼘, 사, 두, 두 뼘 무조건 사자야.
두 뼘, 두 뼘 되겠다. 사자 되겠다.
근데 문제가 뭐냐면, 이걸 내일 찍으면 사이즈가 줄어.
응. 줄어? 빨리 갖고 와요, 그러면은.
아니, 진짜 거짓말 아니라니까.
갖고 와서 이거 인증샷 한번 해줘, 이거.
어디가 줄냐면 여기가 줄어.
근데 이거 박 사장 한번 이거 들고, 우리 신랑 한번 들고 찍어야 되는데,
아니, 지, 들고 찍어야죠, 조사님.
하나만 해줘.
아, 죄송합니다. 방송 중에 너무 쏙닥쏙닥 했는데요.
아, 어머.
확실한 거는요, 지금 저도 두 뼘입니다. 이거 사자예요, 사자. 제가 사자인 걸 계측자를 안 갖고 지금 식사를 이렇게 나르는 중에, 어, 했는데, 자, 죄송합니다.
사자 맞네.
진짜 이거. 어, 그런데 지금 아시다시피 저 붕어를 많이 사랑하시는 분 아시겠지만, 이 꼬리가 있잖아요. 이 그물망에 있다면 살짝 손상돼서 일 센티미터가, 재수없으면 일 센티미터가 줄기도 해요. 그래서 계측을 할 수 있으면 빨리 하시는 게 좋다라는 거를 말씀을 드리고요. 제가 여기까지만 하고, 어, 계측자가 없는 관계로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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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, 여기, 어, 지금 이걸로 한번, 이, 자, 자, 조사는 이런 방법을 한번 취해보겠습니다.
신랑 이렇게? 이야. 여기다 이렇게 해가지고
자, 계측자를 할 수는 없지만, 어, 계측을 대신할 수 있는, 자, 어망을, 자, 불안한 관계로 어망을 사용하면서 계측을 해보겠습니다.
도망을
조사님, 와, 대단하다.
이거 박사장 최고죠, 진짜.
진짜 최고다.
어머, 어떡해. 안 돼, 이게 안 돼.
자, 이게, 자, 조사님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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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방법으로 계측을 해볼게요.
이게, 이게 안 돼. 지금 사십 넘겠다.
자, 여기서 끝이, 끝, 끝, 끝에 됐어요.
하지 않아.
자, 끝에 됐고, 여기 삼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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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오가, 오가 넘었죠? 그 삼십오가 어디까지인가는, 자, 비늘, 비늘, 자, 아, 가만히 좀 있어봐.
응, 응.
붕어야, 흥분하지 말고.
코도 들어가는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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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흥분하지 말고. 자, 어디까지인지를, 자, 지금 여기 보면, 어, 척성, 꼬리가 시작하는 부분에서 하나, 두 번째, 어, 과학적으로 세 번째죠. 세 번째 조금 더 가운데, 세 번째 가운데예요. 자, 요 가운데를 측정하고 뒤로 빼줍니다. 뒤로, 뒤로 빼줍니다. 그러면 십 센티미터를 후퇴한, 자, 여기서 하나, 둘, 세 번째, 세 번째 있죠. 세 번째 가운데잖아요. 자, 어때요? 세 번째 가운데. 지금 세 번째, 여기서 지금 삼십, 어, 이제 이십오가 아니고 삼, 이, 여기서 재야죠. 자, 이, 이 상태에서, 자, 조사님, 보수적으로 봐도 지금 꼬리를 끝으로만 대도, 끝으로만 대도 여기서부터 길이만 지금 사, 십 센티미터가 돼요. 그러면 아까 전에는 이, 이 정도였어요. 자, 그러면 사자가 넘으면 사십 점 오, 사십 점 오 내지는 사십일입니다. 사자 확실한, 어, 조과를 거두셨습니다. 오늘 대박이셨습니다.
자, 우리 조사님 대신해서, 어, 그 어망을 들어주세요. 우리 살짝, 어망을, 어망을 살짝, 어망을 살짝 들어주세요. 자, 우리 조사님, 살짝. 자, 여기 붕어 걸렸어. 자, 얼, 자, 걸렸어.
어떻게 붕어 때문에 안 보여, 안 보여, 이거.
붕어 때문에. 안 보여? 자, 사자, 사,
안 보여, 이렇게. 이렇게. 어머, 어떡해, 무서워. 못 들겠어, 나 진짜.
자, 조사님, 여기 보실 수 있어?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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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사님, 자, 웃어주세요. 사자, V 한번. 사자, 사자, V, V. 잘하셨습니다. 화이팅!